It's 9 o'clock on a Saturday. The regular crowd shuffles in. There's an old man sitting next to me,
Making love to his tonic and gin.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 아니라 추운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춥네요. <clears throat> 오늘이 아마 12일차, 13일차인 것 같은데 부르고스로 갑니다. 부르고스에서는 2박 할 거예요. 2박. 드디어 내일은 쉴 수가 있네요. 걸으면 계속 걸을 수는 있는데 길게 봐야 되니까 <laughs> 쉬겠습니다. 내일 푹 자고 싶은데 아마 평소 눈 떠지는 대로 떠질 것 같아요. 그래도 쉬는 게 어딥니까? 추워. 너무 추운데요? 어쨌든 오늘 하루도 춥고 상쾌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제스에서 나가는 길입니다. 너무 좋죠. 뻥 뚫린 시야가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듭니다. <laughs> 살짝 러닝처럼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진심으로 좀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몸에 열이 좀 올라올 때까지. <laughs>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진짜. 겨울 같아요, 겨울. 오늘은 진짜 추워서 저도 모르게 계속 빨리 걷게 돼요. 강제적으로 오늘은 좀 일찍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귀도 시려워요, 귀도. 보통 날씨가 아니에요, 보통 날씨가 아니에요. 하지만 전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버텨야 됩니다. <laughs> 경량 패딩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 지금 부럽네요, 너무. 벌써 첫 번째 마을 지나고 다음 마을로 가는데 숲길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마을에서는 지금 2km밖에 안 떨어져 있었고 다음 마을까지 4km거든요. 4.3km인가? 거기 가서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빵이나 이런 것 좀 먹어야겠어요. 근데 어제 마틴 아저씨가 오늘 가는 길에 높은 언덕이 있다고 했는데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아까부터 언덕길 시작됐는데 돌이 많아가지고 걷기가 쉽지 않네요. 어제 비가 왔어서 진흙으로 돼 있는 길이 너무 많아요. 언덕이 문제가 아니라 땅이 문제예요, 땅이 지금. 그래도 좋은 건 언덕을 오르니까 춥지가 않네요. 춥지가 않아. 오히려 더워요, 더워. 오히려 더워. 힘들어.
여기 돌들이 뭔가 신기하지 않아요? 나만 신기한가? 근데 걷기에는 정말 안 좋습니다. 제 런닝화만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런닝 코스를 뛰어야 되는데 산을 걷고 있으니 미안하네. 또 생각 없이 걷다 보니 어느새 정상에 도착한 것 같네요. 땅이 안 좋아가지고 거의 안 다치려고 발이랑 땅만 보면서 왔거든요. 다른 생각 안 하고. 그러니까 금방 또 도착해 있네요. 오, 뭐지? 저희가 진짜 정상 같은데 십자가가 있네요. 오, 가봐야겠다 빨리. 와, 도착했어요. 아, 뭔가 압도되는 느낌이다. 뭔진 모르겠는데 더 신기한 건 이 십자가 위에 누가 신발을 걸어놨다는 겁니다. 저 어떻게 걸었대? <laughs> 십자가가 있고, 와, 여기가 대박이에요. 완전 평야. 이 높은 곳에 이렇게 넓은 곳이 있다는 게 와, 신기하네. 뭔가 갑자기 벅차오르는 기분. 이곳에 제가 서 있다는 게 좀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요. 내리막길 시작인데, 와, 풍경 장난 아닙니다. 와, 왠지, 와, 진짜, 와, 진짜 속이 뻥 뚫린다, 뻥 뚫려. 아, 대박. 저 멀리 파란색 바지 때문에 눈에 한눈에 들어오네. <laughs> 지혜씨입니다, 지혜씨. 한 4일, 5일 전에 만나고 한 번도 못 만났는데 드디어 보네요. 너무 반갑네. 길최악, 길최악. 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 순례자가 한 명도 없어.
Private albergue.
Fiesta, fiesta is nap.
Fiesta, fiesta no.
Fiesta, fiesta, nap.
Fiesta es drinking.
<laughs> Yeah. We drink every day.
We No.
Beer.
Vino,
Vino, 아, vino, 아, 와인, 와인.
Vino, vino.
wine, red wine.
와인, 와인.
어?
No, loco no. Rojo.
Rojo.
Rojo, rojo.
Rojo. Rojo.
Rojo.
Rojo.
Rojo.
<laughs> Free, free.
Free. And in Spanish, gratis.
Afternoon. Grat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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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tis is free? 아, 스페인어로 gratis.
Gratis.
Free.
Ah. No pay.
어. 아, no pay, no pay.
This afternoon, no pay. Yesterday, cathedral, gratis. Museum, museum.
무슨
Gratis, gratis, free.
free. <laughs>
Autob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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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 Bus.
브루스.
Bus.
댄스.
Bus.
댄스.
Bus. Autobus.
Photo, 아, photo booth.
아, photo, photo.
아, 예.
No.
<laughs>
In English, bus.
포로.
B U S, bus.
부스, 부스, 부스.
Bus.
Photobooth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요?
처음 보는 대도시.
에너지가 확 바뀌네요.
<laughs> 진짜 에너지 완전 바뀌어요.
네, 지역마다 재밌네.
와, 여기가 근데 진짜 제일 뭔가 살아 숨쉬는 도시 같아.
네.
부르고스. 같이 걸어오는 한국 형님이 사주셨어요. 대박, 너무 감사한데? 잘 먹겠습니다. 멋진 뒷모습. <laughs> 하는 자의 뒷모습이 가장 아름답다. 아하. 한국 형님이랑 같이 점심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고 요기도 좀 하고 이제 다시 숙소 가고 있습니다. 숙소가 오늘 달라가지고 이따가 저녁에 아마 여기 한식당 있어서 소주 한잔 할 것 같아요. 우리 애기들 노네요. <laughs> 아, 여기는 근데 거의 뭐 서울 같아요. 아, 서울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엄청 큰 도시 같아서 순례길 같지가 않습니다. 도시가 좋긴 좋네요. <laughs> 도시 살아야 돼. 빨리 서울 가고 싶다. <laughs> 전 이제 알베르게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머네요, 머네. 전에 쉬었던 데가 같은 도시라서 가까울 줄 알았는데 3km. <laughs> 카미노 다시 시작. 오늘 걷는 것도 끝냈습니다. Good, good, good. 기분 너무 좋아요, 맥주 먹어서. 여기가 알베르게인데 대박. 장소 장난 아닙니다. 바 있고. 와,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신문물이 좋네요. 3층인데 쉽게 올라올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의 감사함을 또 느낍니다. 역시 호스텔이 더 좋긴 하네요. 이불도 있어요, 이불. 시트도 주고. 오늘 오랜만에 이불 덮고 잘 수 있습니다. 맨날 침대 시트 덮고 자다가 오늘 행복하게 자겠네요. 와, 여기 베란다 view에 베란다 view. 대박. 돈이 최고네요. <laughs> 몇 유로 더 줬다고 이렇게 좋은 숙소에서. 아, 신문물이 좋습니다. 킬 아저씨 good. 와.
There is in New Orleans. Ah, it's not so good. I think I have to tune this guitar.
This is <laughs> okay. 대박.
They stone you when you tried to be so good. They stone you when you just like they said they would.
와, 진짜 대박.
They stone you when you tried to go home.
아.
They stone you when you were all alone. 'Cause I would not So all alone.
아, 진짜 대박.
In a blue.
이게 인생, 인생.
Jeg vil slås med min lillebror.
와.
Men han ligger
오케이. 피아노맨 쳐주신대. 와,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노래. 와, 진짜 너무 멋있다.
It's not a good guitar.
It's 9 o'clock on a Saturday. The regular crowd shuffles in. There's an old man
sitting next to me, making love to his tonic and gin. He says, "Son, can you play me a memory?"
와.
Not really sure how it goes, but it's sad and it's sweet, and I knew it complete. And I wore a younger man's clothes.
La la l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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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 li la. Falling in love with you. Shall I say,
Would it be a sin
if I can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Like a river flows surely to the sea,
Darling, so it goes.
Something I'm meant to be. Take my hand, take my whole life through. If I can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와.